안녕하세요 튜닝이 분들, 뜀뮹입니다. 일단 구독자 천이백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분양해온 자캐를 소개할게요. 바로 요 아이인데요. 제가 자캐 분양 톡방에서 정식으로 분양받은 고마운 아이입니다. 아무래도 제가 뜀뮹이다 보니까 뭔가 고양이 같잖아요. 근데 캐릭터 자체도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와 함께 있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분양을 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치열한 경쟁 속에서 제가 이 캐릭터를 분양받았어요. 일단 혹시라도 팬아트 보내주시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면 이 캐릭터를 기본으로 표정이나 그림체, 손 모양 등등 이런 것들만 변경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이 캐릭터 분양해주신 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튜닝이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.